안녕하십니까? 주절주절 백수의 호당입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이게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이제 올리는 일이, 어, 잘 되지가 않더라고요. 이 영상을 찍는 일은 이상하게 부담이 되고, 어, 계속 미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 더 이상 유튜브는 운영을 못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그래도 나 자신을 위해서는 한번 해봐야 하지 않을까. 물론 이 생각이 언제까지 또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어, 그냥 유튜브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돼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음, 저는 이제 한 달에 하나 아니면 두 개 정도의 영상을 찍어서 올릴 생각이고, 이게 타인을 위한 그런 영상을 찍어서 올린다기보다는, 어, 그냥 저 자신을 위한, 내 미래에 내가 이 영상을 보기 위해서, 어, 영상을 찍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이제 기록을 남기는 콘텐츠인데, 어, 매달 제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 이제 다섯 가지의 질문에 대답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이런 영상을 계속 찍다 보면 뭐 한 오 년 후에, 십 년 후에 보면 재밌을 것 같다. 어, 이제 유일한 독자가 저 자신이 되는 거고, 또 저 자신을 위해서 저는 이 영상을 찍는 것이죠. 이제, 음, 과거에 내가 미래에 보내는 메시지라고 할 수도 있고, 미래에 내가, 내가 과거에 나의 말을 듣고 또 대화를 나누는 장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글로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서로, 서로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네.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면 아무래도 좀 더 남는 것이 많을 것 같아서, 어, 영상으로 남겨서 한번 유튜브에 올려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 다섯 가지의 질문을, 어, 썼습니다. 첫 번째는 과거에 대해서 짤막하게 이야기를 해보아라, 뭐 이런 것인데, 어, 제가 과거에는, 음, 너무 길게 넘어갈 필요도 없이 한 일, 이 년 정도 과거로 보았을 때 제가 퇴사를 하고 회사 거의 팔 년, 거의 구 년 동안 다녔죠. 구 년 동안 다닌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백수가 되면서 새로운 꿈을 꿨는데, 정말, 음, 백수 생활 일 년 반 정도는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후로는 좀 열심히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코로나 십구가 찾아오면서 더 게을러졌어요. 그래서 지난 일 년은 정말 게을렀고 지금까지도 계속 게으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게으르다는 게 정말 게으른 거예요. 완전 누가 보기에도 백수 폐인처럼 보이는 그런 게으른 생활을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현재의 모습에 대해서 어, 앞서 같이 말해버렸는데 지금 제가 많이 게을러졌습니다. 저는 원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이 기본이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어, 취침 시간하고 기상 시간이 들쑥날쑥입니다. 규칙적이지가 못해요. 늦게 자서 늦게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해서 참 안 좋은 형태고, 제가 운동을 거의 하루 매일매일 했었는데 요즘에는 또 운동을 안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아침에는 꼭 수영을 했고 오후에는 근력 운동을 했고 저녁에는 걷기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음, 많이 해봐야 하루에 삼십 분? 어, 그런 운동조차도 아예 안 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많았어요. 또 제가 독서를 매일 한두 시간은 꼭 했는데 요즘에는 굳게 마음을 먹어야지 뭐 한 시간 정도 하는 정도라서 좀 많이 게을러졌습니다. 그리고 글쓰기 같은 경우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아침에 했었는데 아, 요즘에는 정말 일주일도 안 할 정도가 있을 정도로 많이 게을러졌고, 블로그 같은 경우도 원래 제가 세 개를 운영하는데 이 세 개를 매일 한 개 게시물을 올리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모두 다 관리를 안 하고 있습니다. 참 문제죠. 현재는 좀 나쁜 상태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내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 음, 꿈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음, 제가 원래 예전에는 배관 설계 관련 일을 했거든요. 제가 설계를 한 이유는 이 설계라는 일을 꼭 해보고 싶었고 또 최정상까지 한번 올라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한 구 년 정도 하니까, 음, 재미가 없어지더라고요. 어쨌든 배관에 대한 일을 정말 제대로 체험해봤다, 제대로 해봤다는 생각을 해봤고, 물론 최고는 되지 못했지만, 어, 충분히, 어, 즐겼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 이제는 뭐 다른 일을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새로운 꿈을 꾸게 되었는데, 그것이 제가, 음, 글을 쓰는 것, 글을 쓰는 것이 제이의 꿈이 되었습니다. 이제 글을 써서 돈을 버는 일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역산, 뭐라고? 역산 뭐라고 하지? 스케줄이라 하나? 하여튼 미래에서부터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어떻게 생활을 해야 하는지. 그래야 이제 도, 글을 쓰면서도 돈을 벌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단지 이제 글만 쓰는 것보다는, 어, 마케팅 같은 것들을 공부해서, 어, 사람들에게 이렇게 광고를 좀 해서 내 글을 더 잘 팔리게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블로그를 시작하게 되었고, 또 유튜브도 계속 도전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은 뭐 다 잘 안 되고 있지만 일단 제 꿈은 사실 글을 쓰는 겁니다. 뭐 소설을 쓰는 작가가 되겠다는 건 아니고 그냥 글을 쓰는 글쓴이가 되고 싶고, 그런 글로 통해서, 어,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또 그것으로 돈도 벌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 정말 글을 잘 쓰는 사람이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어, 팔리는 글을 쓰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지금의 꿈이고요. 어, 꿈 중에 한 개는, 가장 작은 꿈은 일단 책을 한 권 써내는 거고, 더 큰 꿈은 이제 그 책이 많이 팔리는 거, 그게 두 번째 꿈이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어, 글을 꾸준히 쓰고 내 글이 누군가에게 더 많이 읽히게끔 노력하는 것, 그것이 저의 지금 꿈입니다. 네 번째로는 앞으로의 각오 말하기. 앞으로의 각오 말하기. 어, 이거 정말 중요한 것이죠. 다음 달에도 뭐 이렇게 똑같은 영상을 찍겠지만, 어, 앞으로 한 달 동안은 적어도 좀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스스로가. 글도 좀 많이 쓰고, 어, 이 글이라는 게 꼭 잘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내가 느낀 점, 내가 또 배운 점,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누군가에게 보여주는 글도 중요하지만 나 스스로가 나 자신을 정리하는 것, 그렇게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꼭 글쓰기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어, 글쓰기에 집중을 할 테고, 또 이렇게 말하기 연습에도 계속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음, 다시 블로그도 이제 꾸준히 관리를 하려고 생각합니다. 이제 블로그를 잘 관리해야지 나중에 글을 써도 그 글이 풀리, 팔릴 테니까, 어, 일단 그렇게 한번 노력을 해볼 생각입니다. 일단 그렇게 앞으로 한 달 해보고 다음 달에는 좀 더 좋은 내가 기분 좋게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 번은 내가 좋아하는 노래 부르기. 사실 노래 부르기라는 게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거에 참 창피스러운 일이잖아요. 잘 부르지, 잘 부르면 괜찮은데 제가 잘 부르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굳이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한 이유는 사실 제가 노래를 좋아합니다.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 듣는 것도 좋아합니다. 물론 잘 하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오늘 제가 짤막하게 부를 노래는 제가 예전에 불안증에 좀 시달렸던 경우가 있었거든요. 좀 과호흡으로 힘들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듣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그 노래를 한 소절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풀뿌리와 나무 열매로 주린 배를 달래고. 가사를 잘 모르겠어요. 나중에 가사로, 가사를 보면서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